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의원들이 주장한 의견들이 결국은 맞아떨어지고 있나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들이 줄줄이 유죄를 판결받고 그중에서 김문수 씨는 특히 무죄였던 게 유죄로 바뀌어 판결되기도 하면서 파장이 큽니다. 이진숙 씨는 탄핵 심판이 시작됐습니다. 역대 최단기 임기라는 오명을 쓸 판인데 이 와중에 한덕수 총리가 실언을 하면서 파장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카르텔타파를 운영하면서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언론 탄압 대상에 저희 카르텔타파가 없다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끝까지 올바른 목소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끝까지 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극우 반노동 발언으로 지명 당시부터 적격 논란이 일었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취임 나흘 만에 형사재판에서 이백오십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삼 일 서울북부지법 형사항소일 삼 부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김 장관에게 무죄를 선고한 일 심을 파기하고 벌금 이백오십만 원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김 장관은 코로나십구 대유행 시절인 이천이십 년 삼월과 사월 서울시에 집회 금지 명령이 내려진 사랑제일교회의 현장 예배에 세 차례 참석한 혐의로 같은 교회 목사 신도 열세 명과 함께 기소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 심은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서울시의 현장 예배 전면금지 처분이 종교의 자유를 덜 침해하고 완화된 조처를 통해 코로나십구 예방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었을 것으로 판단돼 위법하다는 이유로 김 장관과 목사 신도들에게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항소심 판단은 달랐습니다. 재판부는 서울시의 예배 인원수 제한 조치 권고에 불준수 의사를 표명한 교회에 대해 서울시가 전면 금지 처분을 한 것은 침해 최소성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당시는 코로나십구에 대해 정확히 몰랐고 백신도 없던 시절임을 고려하면 집회 전면 금지 처분이 감염병 예방이라는 공익을 지키려는 목적에 기울어져 종교의 자유라는 사익을 지나치게 침해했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이어 이 사건 각 범행은 코로나십구 상황 초기에 감염병 예방 억제를 위한 국가와 이에 동참한 시민들의 노력을 헛되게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코로나십구의 높은 전염성과 위험성, 집단감염 및 예방조치의 중요성, 집합 금지, 조치 위반 정도 등을 고려하면 죄질이 좋지 않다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장관과 함께 기소된 목사 신도 네 명에게 해당 혐의의 법정 최고형인 벌금 삼백만 원을, 김 장관에게는 벌금 이백오십만 원을 선고하고 나머지 신도들에게는 이에 못 미치는 벌금형을 선고하거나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해당 재판은 형사소송법상 경미사건에 해당해 피고인에게 출석 의무는 없습니다. 김 장관 역시 법정에 출석하는 대신 국회에서 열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참석했습니다. 후보자 시절 김 장관은 해당 재판에 대해 일 심에서 무죄가 나온 만큼 사법부 판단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가공무원법이 정하는 공무원의 결격 사유, 금고 이상의 형이어서 이에 못 미치는 형을 선고받은 김 후보자는 유죄가 확정되더라도 장관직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국민들의 신뢰가 떨어지는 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한 또 다른 인사죠. 헌법재판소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탄핵심판 심리를 본격 시작하면서 위법한 의결 내용을 특정하는 등 탄핵소추 사유를 명확히 정리할 것을 청구인 측에 주문했습니다. 민주당은 당연히 명확하게 정리해서 보낼 겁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날 오후 서울 종로구 헌재 소심판정에서 이 위원장 탄핵 사건 일 회 변론 준비 절차 기일을 열었습니다. 이날 헌재는 청구인 측과 피청구인, 이 위원장 측이 사전에 제출한 서면을 토대로 사건의 쟁점을 정리하고 향후 변론 절차를 논의했습니다. 청구인 측은 이 위원장이 임명 당일 대통령이 임명한 상임위원 두 명만으로 공영방송 임원 선임 안건을 심의 의결하고 기피 신청 의결에 참여할 수 없는데도 회의를 소집해 기피 신청을 각하했으며 법령과 관례에 따라 민주적 운영에 맞는 절차를 통해 의결하지 않은 점 등을 소추 사유로 제시했습니다. 피청구인 측은 이에 대해 관례와 규정에 따라 공영방송 임원 선임 의결 등 절차를 진행한 것이라며 현재 방통위 구성은 오 인으로 돼 있지만 임명된 사람이 두 명에 불과해 두 명이 회의한 것은 위법이 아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합의제 행정기관의 기능을 무력화하는 기피 신청 남용의 건은 당연히 각하하는 것이고 이후 절차는 적법하다며 이사 선임은 재량 행위에 속하는 것으로 보이고 방통위법과 관련 법규에 따라 적법하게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청구인 측 소추 사유가 명확히 정리돼야 할 것 같다며 피청구인 측이 추후 청구인 측의 정리된 주장에 따라 답변할 것을 주문했고요. 위법한 의결의 내용이 특정됐는지 의문이라며 케이비에스 이사인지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인지 누구를 선임하는지 구체적 의결 내용이 특정돼야 무엇을 다투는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청구인 측은 케이비에스와 방문진 이사 선임에 지원한 사람이 상당히 많다. 그중 선택하는 과정 자체에 위법성을 다 따지려면 내용을 알아야 한다며 문서 제출 명령을 통해서 현출된 자료를 가지고 구체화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충분히 자료 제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국회는 지난달 이일 오후 본회의를 열고 이 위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재석 백팔십팔 표 중 찬성 백팔십육 표, 반대 한 표, 무효 한 표로 가결 처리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이 위원장이 취임한 지 이틀 만으로 헌재 탄핵 심판 결정이 날 때까지 이 위원장의 직무는 정지됩니다. 최단기 임기입니다. 윤 대통령 오른팔들은 연일 방어하기 바쁩니다. 그런데 너무 다급하게 반응을 해서 그런지 여기저기 빈틈이 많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현재 응급실 상황에 대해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에 대해 적극 방어에 나섰죠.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윤 대통령이 지난달 이십구일 국정브리핑에서 의료 개혁 관련 질문을 받고 의료 현장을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비상진료체제가 그래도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다고 언급한 후 대통령과 참모들이 현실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며 연일 집중 포화를 퍼붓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내에서는 대통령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준 참모들을 문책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는 삼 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대통령께서 응급의료실에 대해 상황 파악도 안 되고 무조건 잘 되고 있다는 보고만 받은 게 절대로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한 총리는 국민의힘 서일준 의원으로부터 응급실 현실에 대한 질의를 받고 응급실에 대한 현황과 대책은 어제부터 매일 브리핑을 하고 있다면서도 여러 의원님들이 대통령께서 며칠 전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의료 현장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두고 대통령께서 너무나 낙관적으로 현장도 모르고 이야기했다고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래서 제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봤다며 당시 윤 대통령의 발언을 인용했습니다. 한 총리는 이날 특히 윤 대통령이 문제가 있습니다, 있지만이라고 언급한 부분을 거듭 강조하며 대통령실 참모들이 응급실과 관련해 대통령에게 잘못된 현실 인식을 전달하고 있다는 주장을 강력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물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현장에서 계속 일하시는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또 돌아오신 천 명 정도의 전공의들이 굉장히 힘드실 것이라며 힘든 부분을 어떻게 관리해 드릴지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 총리는 이날 지금 응급실에 가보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경증 환자들이라며 이런 분들이 소위 중증과 난치병, 희귀병을 다루는 그런 큰 병원에서 자리를 조금 양보해 주시면 좋지 않겠냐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증은 이 차 병원에서 치료를 받도록 하고 중증과 난치병, 희귀병은 상급종합병원 쪽에서 집중 치료를 해주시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의사, 간호사 선생님들에 대한 여러 보상도 같이 해나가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덕수 총리에 따르면 이상하거나 낙관적인 보고만 참모들이 하지 않았다는 거라서 결국은 대통령 스스로 이상하다는 걸 또 한 번 입증한 셈이 된 겁니다. 국무총리가 나서서 대통령 스스로 그런 이상한 판단을 했다고 증명해 보인 것인데 이만큼 큰 이슈가 어디 있겠습니까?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어서 국민들이 답답해한다는 걸 모르나 봅니다. 한 번쯤은 국민들이 듣고 싶어 하는 소리를 하고 그에 따른 대처도 나올 법한데 지난 삼 년간 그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윤석열 씨는 도대체 그 자리에 왜 있는 겁니까? 세금으로 오 년 동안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싶어서 그런 겁니까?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올바른 우리 사회를 위해 카르텔타파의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